이낙연 국무총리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 문재인 정부의 첫 인사청문회 오늘 그리고 내일까지 이어집니다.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좀 점검해보죠. 어, 먼저 여당부터 연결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제윤경 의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전체적으로 분위기 어땠어요?
어, 전체적인 분위기는 뭐 그렇게 이전에 그 인사청문회 때 <laughs> 그 굉장히 많은 좀 그 서로 공세가 있었던 것과 비교한다면, 네, 그래도 비교적 야당에서도 어, 많이 협조를 해주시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예. 어, 그래요. 그런데 이 야당뿐 아니라 여당 간사까지도 이 자료 제출 좀 더 협조해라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왜 이렇게 이 후보자가 자료를 부실하게 냈나요?
어, 뭐 과거에 비하면 부실한 건 아닌데요. 사실 뭐 그 이전 정부 때까지는 이제 어, 본인의 자료 외에 그 가족의 배우자라든가 뭐 어, 자녀라든가 이런 자료에 대해서는 그 개인정보 보호라는 측면에서 거부를 했던 것이 사실이고요. 근데 뭐 그 기준에 맞춰서 아마 그 이제 준비를 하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보좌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예.
그래서 이렇게 과거를 기준으로 어쨌든 뭔가 이렇게 어, 은폐가 존재가 아니고 굳이 이런 자료까지 개인정보 보호에 그 어, 문제가 있고 이제 그거를 그 전제로 과거에는 사실 다 이게 빠졌었는데 뭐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 뭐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많이 좀 이렇게 누락이 된 것이 사실이고요.
음.
근데 이전 정부보다는 양적으로는 늘어난 것도 사실이고 뭐 배우자나 자녀 정-, 자료도 사실 조금 더 많이 제출한 건 사실입니다.
오늘, 오늘 또 더불어민주당 차원에서 발표도 했던데 박근혜 정부 때 뭐 정우원 총리, 이완구 총리, 황교안 총리 때 자료 제출한 것보다 더 많다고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특히 뭐 그 배우자 자녀와 관련돼서도 예, 황교안 총리 같은 경우는 배우자 자녀에 관련된 자료 제출을 거부했고 또 그 이 두 분의 그 이 전 총리 후보 시절에도 사실상 이제 배우자 자료 정도의 일부 자료를 제출하거나 아니면 자녀, 자녀와 관련된 자료는 거의 거부를 했습니다.
예. 어허.
그 개인정보 보호를 전제로 해서요.
예. 예.
근데 그리고 또 이제 전체적인 어떤 자료 요구에 따른 제출 건수도 사실 지금 이제 이낙연 총리 후보자께서 한 팔십이 퍼센트 정도를 제출을 한 상태거든요.
네.
그리고 오늘 청문회에 나오셔서 이제 야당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당연히 야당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비해 높았다고 해서 어, 자료 제출 요구를 안 할 이유도 없고 당연히 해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했는데 어, 또 그 오늘 중에도 바로 또 시급히 어, 후보께서 직접 어, 챙겨서 자료를 좀 보완한 내용도 있습니다.
네. 추가로 제출도 했다.
네네네.
예. 지금까지 보도를 쭉 제가 보니까 이 부인이 교사로 재직 중인데 좋은 지역의 학교로 전근 가려고 위장전입했다. 이거는 인정했잖아요.
네네.
이건 좀 문제가 큰 거 아닌가요?
사실은 이제 그동안 위장전입 문제로 인해서 그 후보 시절에 낙마한 경우도 있고, 이제 아니면 이제 그 그대로 임명을 강, 그 강행을 해서 여론에 조금 이제 안 좋은 그 부정적인 그, 어, 이렇게 인상을 준 경우가 많은데요.
예.
그래서 국민들께서 비판도 많이 했는데, 어, 굳이 뭐 변명을 그 하자면, 일단 첫 번째는 이게 그 위장전입이 그동안의 사례들이 대부분 부동산 투기와 관련된 내용들이었는데, 물론 이제 그 지금 이낙연 총리 후보자께서도 이번 청문회 과정을 통해서 이 사실을 알게 되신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위장 전입 사실도 모르셨던 거고, 그리고 위장 전입 사유도 이제 어 굉장히 조금 이제 다그쳐서 이제 그 부인 되시는 분한테 배우자에게 그 사실의 그 사실관계를 확인하신 것 같아요.
아. 예. 예.
그래서 어, 사실상 이거는 뭔가 이렇게 그 객관적인 이렇게 증거가 있는 거는 아닌데, 게다가 또 그 강남에 있는 학교로 또 뭐 배정을 받은 것도 아니고요.
예.
그래서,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 이득을 취한 거는 아닌 거죠.
아. 음.
그리고 팔 개월 만에 이제 포기를 이제 그 시도하다가 포기를 하셨는데, 그래서 사실 이거는 그 배우자 되시는 분이 만약에 그 혼자 알고 계시다면 뭐 끝내 사실로 안 드러났을 수도 있죠.
예.
그 약간 이상하다 정도로 끝날 문제인데, 오늘 총리 후보자께서 직접 오셔서 예, 본인도 이해가 안 돼서 계속 이렇게 물어보셨고, 그 과정에서 답을 듣고 너무 송구하고, 어, 그냥 인정을 한 게 아니고, 어, 오히려 클리어하게 이건 잘못됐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인정을 했다? 어. 예. 예.
네.
그런데 또 많은 청취자분들은 그걸 이낙연 총리 후보자가 몰랐다는 게 진짜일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뭐 그렇게 의심하는 그 국민들께서도 충분히 있을 수 있고, 또 우리는 어, 과거 정부와 달리 새 정부에 대해서 도덕적 그 이 기준이 굉장히 국민들이 많이 높아진 상태잖아요. 그리고 또 새 정부도 그거를 약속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공직사회가 좀 더, 어, 도덕적으로 이제는 국민들께 달라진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라는 그 각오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국민들의 그런 의심도 저는 충분히 이해는 됩니다.
예, 예. 예. 알겠어요.
네.
아들 군 면제 부분에 대해서는 이 군에 갈 수 있도록 해달라라는 탄원서까지 냈다는데 그 탄원서를 두고 또 야당에서는 그냥 헐리우드 액션 아니냐 이렇게 공격하는데 어떻게 보세요?
그렇게 뭐 하자면 뭐 끝도 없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그렇게까지 제기하시는 건 뭐 야당 입장에서는 또 이렇게 한 번 더 깊이 검증해보는 단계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 제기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어, 이제 사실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뭐 제가 <laughs> 쉬는 시간에 그래도 이렇게 불과 몇 개월 전에 우리가 그 여당 시절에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참 이렇게 여러 국민들께 그 참담한 그 이 현실, 정치의 현실을 보여드린 것과 비교했을 때 이 정도면 많이 진일보한 거 아닙니까?
음흠. 예.
이렇게 도덕적으로 우리가 검증은 하고 있고 그 또 야당의 검증, 매서운 검증이 저는 뭐 잘못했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많이 진전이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여쭤봤더니 인정하시더라고요.
음. 예.
<laughs> 그래서 네, 그래서 뭐 그건 사실이고, 네, 네,
야당, 야당에서? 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놈, 저 문재인 대통령이 공약에서 밝힌 공약집 이십이 페이지 고위공직자 임용 기준 강화 여기에 딱 있습니다.
네, 네, 네,
거기에 위장전입 딱 들어있어요.
네, 네.
사실 인정했으면 사실은 결격사유 아닙니까?
지금 아마 외교부 장관과 그, 네, 그 후보자 문제도 아마 그게 전제돼 있을 텐데요. 그래서 지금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그걸 약속을 했지만 그 미리 검증을 하고 그리고 또 국민들께 투명하게 문제 있었다는 거, 그리고 그게 의도, 뭐 지나치게 의도적이고 지나치게 그로 인해서 재산상의 많은 어, 이익을 본 거라면 뭐 단호하게 그 좀 어, 그, 이 검증 과정에서 이렇게 문제를 삼겠지만 일단은 요 정도보다 더 능력과 어, 그리고 그 후보자가 어, 이 차후의 국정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의 국민들께 보태드릴, 보탬이 될 것이다라는 확신, 이 두 가지 사이에서 국민들께서 좀 선택해 주시자 하고, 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엄격한 기준으로 따지면 문제가 있으나 정도가 심하지 않으니 좀 봐주세요. 이거죠?
<laughs> 그러니까 의도와 그다음에 그 실제로 그 배경이 좀 다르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야당은 어떤 입장일지 바로 이어서 들을게요. 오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제윤경 의원이었고요. 이어서 자유한국당 박명재 의원 안녕하세요. 박명재 의원님, 박 의원님, 박명재 의원님 전화 연결돼 있는데 안 들리시나요? 박 의원님, 박명재 의원님. 아, 지금 청문회장 안에 계신 모양인지 전화 연결 지금 고르지 못한 상태입니다. 네, 오늘 진행되고 있는 이낙연 총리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여당, 야당 차례로 연결해서 지금 말씀 듣고 있는데요. 어, 조금 전 이제 여당, 더불어민주당 제윤경 의원의 말씀 들었고, 이번에 자유한국당 박명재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포항 남울릉 독도가 지역구인 박명재 의원입니다.
예, 잘 들리시죠?
예, 조금 컸으면 좋겠습니다.
예, 원래 그 자료 제출이 부실해서 보이콧 할 수도 있다 하셨다가 일단 청문회에 임하셨는데 오늘 또 추가 자료 제출이 좀 있었다는데 이제 해결이 된 겁니까? 어떻습니까?
아닙니다. 일부만 들어오고요.
예.
지금 뭐 제가 제의원 하는 것도 얘기 들었습니다만은 무슨 팔십 몇 프로 냈다 그러는데 이거는 기본적인 자료를 내지 않았습니다. 지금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서원 국정원장이 후보자로 내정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거기에는 관계기관에서 다 냈습니다. 호적 주문을 비롯해서.
예.
예.
그 내지 않았고요.
예.
그렇습니다. 금고문을 열어보기 위해서 금고키를 달라 그러는데 현관키, 안방키 수백 개 갖다 주면 뭡니까? 팔십이 퍼센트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가장 검증에 필요한 기초적인 자료를 갖다가 제출하지 않기 때문에 저희 자유한국당에서는 두 차례에 걸쳐 촉구하고 기자회견까지 했습니다.
아. 예.
그러나 좋은 청문회가 좋은 총리를 만든다는 그런 그 취지의 소리가 임했습니다.
예.
좋은 청문회가 되려면은 정확한 정, 저, 자, 자료, 정보, 바탕 위에서 정확한 검증을 해야 되는 건 아닙니까?
예. 예.
국민의 알 권리 차원도 그렇고 총리 본인을 위해서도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직도 자료 제출은 부실하다.
일부는 들어왔습니다. 아직도 완전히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후보자 본인 스스로 뭐 참담하다 이런 표현까지 쓰면서 부인의 위장전입 부분에 대해서는 의혹을 인정했습니다. 이거 총리로서 결격 사유 정도에 해당한다고 보세요?
예. 대단한 사항이죠. 그 얘기 들었습니다.
네.
지금 이 오 대 그 기준에 공직자 배제 기준이 있을 뿐만 아니라 국무총리 아닙니까?
예.
그리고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또 위장전입이 있단 말씀입니다. 제가 오늘 그 후보자에게 물었습니다.
예. 예.
언제 알았습니까? 했더니 알지 못했다 그러는데 말이 안 됩니다. 구 개월간 위장전입했습니다. 이걸 모른다는 말이 되지 않고요.
예. 예.
지금까지 위장전입은 부동산 투기 내지는 자녀의 학교 배정을 위해서 전학을 위해서 했는데 후보자 부인이 강남에 있는 좋은 직장을 얻기 위해서 이걸 위장전입했다. 이건 또 다른 문제입니다. 국민들이 과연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고, 제가 그랬습니다.
네, 네. 네.
강경화 그 후보자는 청와대 대통령이나 청와대 보고를 했는데 후보자는 이 사실이 우리 배우자가 위장전입 사실이 있다는 것을 보고했느냐 했더니 보고를 못했다. 오늘 이 청문회를 통해서 대통령이나 청와대가 처음 알게 되겠느냐 그랬더니 처음 알게 됐다.
예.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예, 예. 또 후보자 아들의 군 면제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도 자료가면 좋겠는데 소위 탈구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단골 그 이 면제, 뭐 과거에 그 연예인들이나 스포츠인들이 악용했던 여기에 이제 탄원서도 할리우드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탄원서의 내용을 보게 되면은 그 진정성이 그 내용들이 좀 달라요.
예. 예.
사실 다르고 다르고.
예.
그래서 우리는 그 이후에 면제를 받고 난 후에 치료 기록을 내놔라. 뭐 수술 받은 기록이 치료 기록이 있고 진료 기록이 건강보험공단에 보게 되면 있게 되거든.
예.
그걸 계속 안 내놓는 거예요.
아하, 예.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는 것이고 이 문제에 대해서도 지금 이제 내일까지 우리가 자료를 갖다가 바탕으로 더 세밀한 검증을 해야겠죠.
예. 예. 이 후보자의 해명 가운데는 그 어깨 탈골에 대해서 어, 치료를 해서 다시 재신검까지 받으려고 했으나 뇌하수체 종양이 발견돼서 심각한 뇌수술을 하는 바람에 포기했다.
예. 예.
이건 어떻게 보세요?
그거까지는 저희들 오늘도 저기 들었습니다. 들었는데 그 후에 이제 그 후에 이후에 지금도 그 탄원서에 보게 되면 가고 싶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지금 나이가 만 삼십오 세입니다.
음, 예.
만약에 지난번에 이완구 자제 그 총리의 그 병, 저 뭡니까? 이완구 총리의 자제 병역 문제가 문제가 되었습니다.
예.
그때 공개리에 검증을 해가지고 안 갔단 말씀입니다.
예, 예.
그렇다면은 이런 의혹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공개리에 검증을 하고 아직 삼십오 세까지니 본인이 원하면은 공익근무를 요청을 하든지 해서 할 용의가 있느냐 저희들이 내일 한번 물어보려고 그럽니다.
음흠. 공개리 검증에 응하겠느냐?
예, 그래서 그 결과에 따라서 지금이라도 그 군대 복무를 갖다가 원하느냐 그렇게까지 탄원서를 냈다면은 이걸 물어보려고 그럽니다.
네. 예. 예. 그 밖에 또 그동안 언론에 보도된 건 뭐 증여세 탈루 의혹, 이건 어떻게 보세요?
예, 요게 이제 그 자제분이 차를 사고 전세를 얻었는데 바로 이제 그 뭐 결혼 축의금을 줬다 뭘 줬다 그러는데 이 자료를 하나도 내놓고 있지 않습니다.
예. 아하.
국세청에 소득 자료 뭐가 있을 텐데 전혀 내놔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추론밖에 할 수가 없고 의심할 수밖에 없고 사실은 이 뭡니까 부인의 위장전입 관계도 이 자료를 안 내놓았단 말씀입니다.
예. 예, 예.
안 내놓고 하니까 우리가 자꾸 아들이 무슨 위장전입 한 건 아니냐 이렇게 했습니다마는 그 이런 자료를 내놓게 되면 밝힐 텐데 왜 내놓지 않는지 더욱더 의구심, 의혹이 증폭되는 것입니다.
예. 어. 의혹은 있는데 자료를 안 내놓으니 더 커진다.
안 내놓는다. 예.
그 말씀.
그걸 이제 국, 저 개인 뭐 정부 보호 차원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역대 총리가 안 내놨다. 그렇지 않습니다. 역대 총리, 역대 장관 후보자들은 이런 기초적인 국세청 관련 자료는 다 내줍니다. 우리가 국세청에 요청을 했더니 다 내줬는데 후보자 측에서 개인정보 보호 차원에서 동의하지 못하니까 내지 말아라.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못 내주는 것입니다. 이게.
예. 이런 그 도덕성 문제 이외에 총리로서의 어떤 자질, 능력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세요?
저희들이 철저히 검증을 하고 있죠.
예.
첫째는 지금 사실 뭐 여러 가지 그 북핵 위협성에서 국가에 대한 안보관, 국가관, 그리고 뭐 아시겠습니다만은 이 총리 후보자가 국회의원 재직 시에 천안함 그 폭침의 배후가 북한이라는 그러한 그 저 안에 대해서 반대를 했던 사람이고 대북한 인권 결의안 표결에 아홉 명이 반대를 했는데 반대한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네. 예.
그래서 제가 이 뭐 주적 개념도 그런 차원에서 물어봤습니다만은 안보관과 국가를 갖다 검증하고 소위 책임 총리로서 국정을 원활히 끌어갈 것인가, 내각을 어떻게 통솔할 것인가, 제청권과 임명권을 제대로 행사할 것인가 하는 문제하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최고위 공직자로서 국민 눈높이에 맞는 도덕성, 그다음에 자질을 검증하겠다는 그 세 가지 포인트에 두고 하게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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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사실 정책 검증을 많이 했습니다.
내일까지 다 해봐야 알겠습니다만 현재로서 박명재 의원 보실 때 총리로서 부적합합니까?
그렇습니다.
적합합니까?
지금 어떤 판단도 할 수 없고 내일 남아있기 때문에요.
어.
이것은 국민들이 판단할 문제인데 사상 초유의 배우자의 학교 배정을 위한, 그러니까 직장 배정을 위한 위장이 드러났습니다.
네. 네.
위장전입이.
네.
과연 우리 이전에 청와대가 이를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지 오늘 처음 이제 밝혀졌다 그러니까요.
예. 예.
우리도 지켜보고 또 우리 당 입장을 갖다가 정리하게 될 것입니다.
예. 총리는 인준 표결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자유한국당은 당론 투표를 하게 될까요? 어떻게 보세요?
아, 요거는 이제 오늘 끝나고 난 다음에, 내일까지 끝나고 난 다음에 저희 청문위원들이 당 지도부하고 협의를 해봐야 되겠고요.
예.
저는 이 자리에서 여당 의원들한테도 보고를 드립니다. 그분들이 과거 이 문제에 대해서 이 위장전입으로 낙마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장대환 그 국무총리를 비롯해서 많이 있거든요. 그 강남 자녀의 그 진학 때문에 사퇴도 하고 또 통과도 못했습니다.
네. 예, 예.
지금 좀 이 무딘 칼을, 칼을 갖다가 무딘 꺼내지 않고 무슨 뭐 오늘도 보게 되니까 이 점에 대해서 추궁보다는 뭐 이해, 용서 뭐 이런 정도 얘기를 하는 데 대해서 지금 새 정부 출범 첫 이, 이 인사청문회인데 여당 의원들이 그에 대한 책임감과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청문회 임해 주기를 갖다가 부탁을 드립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죠. 고맙습니다.
예.
자유한국당 박명재 의원까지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내일까지 좀 더 지켜봐야 되겠군요. 이 부에 다시 옵니다. 이낙연 국무총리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 문재인 정부의 첫 인사청문회 오늘 그리고 내일까지 이어집니다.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좀 점검해보죠. 어, 먼저 여당부터 연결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제윤경 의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전체적으로 분위기 어땠어요?
어, 전체적인 분위기는 뭐 그렇게 이전에 그 인사청문회 <laughs> 때 그 굉장히 많은 좀 그 서로 공세가 있었던 것과 비교한다면, 네, 그래도 비교적 야당에서도 어, 많이 협조를 해주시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예. 어, 그래요. 그런데 이 야당뿐 아니라 여당 간사까지도 이 자료 제출 좀 더 협조해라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왜 이렇게 이 후보자가 자료를 부실하게 냈나요?
어, 뭐 과거에 비하면 부실한 건 아닌데요. 사실 뭐 그 이전 정부 때까지는 이제 어, 본인의 자료 외에 그 가족의 배우자라든가 뭐 어, 자녀라든가 이런 자료에 대해서는 그 개인 아니고요. 그래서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 이득을 취한 거는 아닌 거죠.
어,
네.
음,
그리고 팔 개월 만에 이제 포기를 이제 그 시도하다가 포기를 하셨는데, 그래서 사실 이거는 그 배우자 되시는 분이 만약에 그 혼자 알고 계시다면 뭐 끝내 사실로 안 드러났을 수도 있죠.
예,
그 약간 이상하다 정도로 끝날 문제인데 오늘 총리 후보자께서 직접 오셔서 예, 본인도 이해가 안 돼서 계속 이렇게 물어보셨고 그 과정에서 답을 듣고 너무 송구하고 어, 그냥 인정을 한 게 아니고 어, 오히려 클리어하게 이건 잘못됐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인정을 했다? 어, 예, 예.
네.
그런데 또 많은 청취자분들은 그걸 이낙연 총리 후보자가 몰랐다는 게 진짜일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뭐 그렇게 의심하는 그 국민들께서도 충분히 있을 수 있고 또 우리는 어, 과거 정부와 달리 새 정부에 대해서 도덕적 그 이 기준이 굉장히 국민들이 많이 높아진 상태잖아요. 그리고 또 새 정부도 그거를 약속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공직사회가 좀 더 어, 도덕 사실은 이제 그동안 위장전입 문제로 인해서 그 후보 시절에 낙마한 경우도 있고, 이제 아니면 이제 그 그대로 임명을 강, 그 강행을 해서 여론에 조금 이제 안 좋은 그 부정적인 그, 어, 이렇게 인상을 준 경우가 많은데요.
예, 예. 어? 예.
그래서 국민들께서 비판도 많이 했는데, 어, 굳이 뭐 변명을 그 하자면, 일단 첫 번째는 이게 그 위장전입이 그동안의 사례들이 대부분 부동산 투기와 관련된 내용들이었는데, 물론 이제 그 지금 이낙연 총리 후보자께서도 이번 청문회 과정을 통해서 이 사실을 알게 되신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위장전입 사실도 모르셨던 거고, 그리고 위장전입 사유도 이제 어 굉장히 조금 이제 다그쳐서 이렇게 그 부인 되시는 분한테 배우자에게 그 사실의 그 사실관계를 확인하신 것 같아요.
아. 예. 예.
그래서 어, 사실상 이거는 뭔가 이렇게 그 객관적인 이렇게 증거가 있는 거는 아닌데, 게다가 또 그 강남에 있는 학교로 또 뭐 배정을 받은 것 개인정보 보호라는 측면에서 거부를 했던 것이 사실이고요.
예.
근데 뭐 그 기준에 맞춰서 아마 그 이제 준비를 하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보좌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예.
그래서 이렇게 과거를 기준으로 어쨌든 뭔가 이렇게 어 은폐가 존재가 아니고 굳이 이런 자료까지 개인정보 보호에 그 어 문제가 있고, 이제 그거를 그 전제로 과거에는 사실 다 이게 빠졌었는데 뭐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 뭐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많이 좀 이렇게 누락이 된 것이 사실이고요.
음.
근데 이전 정부보다는 양적으로는 늘어난 것도 사실이고, 뭐 배우자나 자녀 정-, 자료도 사실 조금 더 많이 제출한 건 사실입니다.
오늘, 오늘 또 더불어민주당 차원에서 발표도 했던데 박근혜 정부 때 뭐 정우원 총리, 이완구 총리, 황교안 총리 때 자료 제출한 것보다 더 많다고요?
예, 많습니다. 그래서 특히 뭐 그 배우자 자녀와 관련돼서도, 예, 황교안 총리 같은 경우는 배우자 자녀에 관련된 자료 제출을 거부했고, 또 그 이 두 분의 그 이 전 총리 후보 시절에도 사실상 이제 배우자 자료 정도의 일부 자료를 제출하거나 아니면 자녀, 자녀와 관련된 자료는 거의 거부를 했습니다.
예. 아하.
그 개인정보 보호를 전제로 해서요.
예. 예.
근데 그리고 또 이제 전체적인 어떤 자료 요구에 따른 제출 건수도 사실 지금 이제 이낙연 총리 후보자께서 한 팔십이 퍼센트 정도를 제출을 한 상태거든요.
네.
그리고 오늘 청문회에 나오셔서 이제 야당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당연히 야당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비해 높았다고 해서 어, 자료 제출 요구를 안 할 이유도 없고 당연히 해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했는데, 어, 또 그 오늘 중에도 바로 또 시급히 어, 후보께서 직접, 어, 챙겨서 자료를 좀 보완한 내용도 있습니다.
네. 추가로 제출도 했다.
네네네.
예. 지금까지 보도를 쭉 제가 보니까 이 부인이 교사로 재직 중인데 좋은 지역의 학교로 전근 가려고 위장전입했다. 이거는 인정했잖아요.
네네.
이건 좀 문제가 큰 거 아닌가요?